자, 안녕하세요. 유아교육과로 진로를 희망하는 여러분. 유아교육과 관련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공간, 여기는 희열 유아입니다. 자, 3강에서는 세계 각국의 창의성 교육과 대한민국 교육에 나아갈 방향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적 인재 양성은 개인은 물론 국가 차원에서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에 공감하는 미국과 유럽 등 세계 각국 역시 저마다의 창의성 교육을 위해 어떤 교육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라는 경험 중심의 총체적 창의성 교육을 중시하는 영국입니다. 아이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도전의식을 길러주며 자신감을 갖고 자신의 생각에 확신을 갖도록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두 번째 나라는 교사는 가르치는 동시에 배우는 사람이다. 캐나다입니다. 캐나다에서는 모든 아이가 자신 및 다른 사람 그리고 주위의 세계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잠재력을 이끄는 놀이 중심의 수업을 통해 창의성을 키우는 것을 매우 중요시하게 여깁니다. 세 번째 나라는 글로벌 커리큘럼을 통한 창의성의 증진, 미국입니다. 아이들의 사고력 개발과 창의성 증진, 생각을 논리적으로 표현하는 발표 능력, 사회와 연결되고 소통하는 교육을 지향합니다. 질문과 토론을 위주로 하는 생각하는 교육을 통해 창의성을 키우고 남들이 하지 않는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를 가지도록 교육한다고 하네요. 네 번째 나라로는 창의적 놀이로 크는 핀란드입니다. 핀란드는 OECD가 3년마다 실시하는 국제학력평가에서 자주 1위를 차지하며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경쟁 유발보다는 아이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살려 창의력이 높은 아이, 독립심이 있는 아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협력할 줄 아는 아이로 육성하는 것을 중시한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국가로는 예술을 통해 키우는 창의성, 호주. 예술 교육 과정은 전국의 예술가 및 교육 전문가들이 모여 만들었는데 연극, 무용, 비주얼 아트, 미디어 아트 등의 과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연령에 따라 적절한 교육 방식을 채택해 예술 교육을 통한 창의력의 효과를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화 간극을 만든 창의성 교육, 프랑스입니다. 공교육 현장에서 2,000개가 넘는 창의성 향상 프로그램을 개발해 운영하고 있고, 특히 4세에서 6세 시기의 아이들의 창의성과 자율성을 키우는 감성교육을 매우 중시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유치원의 교육은 너무 다 단순합니다. 특별히 가리키는 것도 없고 거창하게 박물관을 가거나 현장 체험을 가는 것도 별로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나이대에 딱 맞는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은 건강하고 똑똑하게 자라나게 되는 거죠. 산으로 가는 길에 차를 조심하는 것, 횡단보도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친구와 나눠 먹는 것, 스스로 음식을 먹고 먹은 것은 각자 치우는 것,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어떤 환경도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함과 자립심을 배우게 됩니다. 어떤 유치원은 아예 교실이 없이 숲에서 만나 온종일 놀다가 숲에서 헤어지는 유치원도 있는데요. 이런 것을 보면 아이들이 노는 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겠죠? 2017년 교육부는 유아교육 혁신 방안의 정책으로 유아 중심 놀이 위주의 교육과 유아 성취 지표를 꺼내들었습니다. 기존 교육과정이 지식과 교사를 중심으로 했던 반면에 이제부터는 역량과 유아 중심의 교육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일 텐데요. 유아는 자연으로부터 얻은 나뭇가지, 돌, 모래 등을 이용하여 마음껏 놀면서 즐거워합니다. 또한 그러한 놀이 속에서 아하 하고 깨닫는 것이 놀이의 본성이겠죠? 놀이 기반 수업이 효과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갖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놀이 수업을 통하여 아이들의 역량을 개발해 줄 수 있는 교사의 직무 역량, 즉 지식, 인성, 기능이라는 조건이 존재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놀이교육 콘텐츠가 없어도 놀이 기반 역량 수업은 가능하지만 우수한 교사 없이는 놀이 기반 역량 수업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유아교육과에 진학을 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단순히 아이들이 좋아서 진학을 결심하고 교육 봉사 활동을 하던 중 아이들과 잘 맞아서 지원하게 되었다고만 해야 하나요? 2019년 신년 특집으로 교육부와 EBS의 공동 기획으로 제작한 유아교육 다큐멘터리 놀이의 힘에서는 교육 경쟁에 밀려 사라진 놀이의 가치를 재조명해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이 사라진 놀이터, 아이들 대신 차들만 가득한 골목. 우리 아이들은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 43% 이상의 직업이 사라질 것이라고 전망되는 인공지능 시대에 발맞춰 교육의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상과 놀이의 상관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 참고해봐도 좋겠죠? 자, 이제 4강에서는 러닝폼의 대표 고수남 이사님께서 유아교육과 지원 자소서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에 대해 팁을 주신다고 하네요. 다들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합니다. 자, 여기는 유아교육과 진학을 위한 모든 것이 담겨있는 희열 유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러닝폼.